신년대 시작입니다.
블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또 신이 아이가 신이야.
청소는 연습이라 생각하시고 마음 편히 하세요.
아이씨.
아씨.
뭔데?
저까지 이백이십, 이백.
초장부터.
이거 많이 봤던데?
<laughs>
아, 더 처음부터 드라이브 못 치겠나.
코스가 많이 봤던데.
야, 왼쪽으로 돌려가 치면 되지 뭐.
어?
그래도 많이 나는 게 또 드라이브 못 치겠네.
저 나무 때문에.
자꾸
야, 내리막이 많아서 넘어간다 걱정하지 마라.
레디.
이백, 내리막이 이십오 미터인데
아니, 나무 때문에.
음, 그러네.
넘어가지.
일단 나무 치볼게.
만 원 되겠다.
이백, 이백 미터 안 쳐도 넘어가는데.
그걸 잘하면 저 나무 때문에 걸릴 것 같아.
그럼 왼쪽으로 돌려가 쳐.
오는 되겠다.
<laughs>
일단 내가 한번 쳐볼게.
원래 이게 치는 게 있는데.
원원도 되겠는데 진짜. 어, 충분히 넘어가는데.
뭐 저렇게 저렇게
뭘 겁을 먹고 가니. <laughs>
어느 맞아.
뭐 죽을 뻔했다.
이렇게.
그자?
원은 되겠는데? 홀 근처에 가겠다. 원은 안 돼도.
야, 너도 잘하면 올라가겠다. 에이, 쟤는 어쩔 수 없네.
육십일 빼야 맞네.
에이.
그래도 니보다 안전하다.
넘어갔다.
넘어가지 그래, 그렇지.
그래, 중앙, 중앙
원 올라가겠다 이거.
연습 파이팅!
원을 한번 시켜보시.
오십, 오십오만 되면 넘어가.
그렇지.
육십오.
친절한 명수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이 정도 하면 되나?
어.
준비되면 샷하세요.
넘어가지.
이제 나, 나무를 뚫을 것이나 안 그러면
한 육십육 스피드 되면 거의 다 갔어. 삼십 미터 삼십. 됐어.
됐다. 됐다, 됐어.
자, 잘 쳐.
잘 맞았어. 얼마나 오노?
나 저리 좋아한다.
육십오, 아, 육십.
이래 좀 들어갔다.
됐어, 됐어, 됐어.
에이, 육십오면 좀 짧겠는다.
짧아, 짧아.
짧아, 짧아.
정타가 안 났어.
어차피, 어차피 올라가.
한 칠십 나와야지 올라가지.
어차피 못 올라가.
부러운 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올라간다, 그 이야기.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올라가, 올라갈 수 있겠나?
한 이백칠십 가면 올라가지.
준비되면 샷하세요.
안 돼, 안 돼, 이백 킬로미터.
그만, 볼 스피드가 육십팔, 육십구 정도 나와서
금방이네.
이게 지금 삼백삼십 미터거든.
몰라.
높이가 높아서
삼백삼십, 어, 그래도 삼백을 채야 올라가.
정타 남아 올라가.
그래도 삼백 채야 올라가.
볼 스피드 한 칠십 남아 거의 홀 가까이 올라간다.
칠십까지 안 돼. 칠십까지는 안 될 것 같아.
에이, 그 땡기고 있어, 또.
안 돼.
팔십 나와야 돼.
팔십 나야 돼. 그러면 안 된대.
다시 나야 올라가.
어.
이거 간다.
최고 못 치잖아. 야, 치기 잘 됐다, 야, 씨.
야, 치, 야, 너 치 안 났으면 좋을 뻔했다.
<laughs> 칭 안 했으면 넘어갔네.
치 안 했으면 좋을 뻔했다.
그거 생각했겠지, 뭐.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그 정도는 생각했지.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laughs>
<laughs>
나는 오르막이고, 이게 또 내리막이야.
똥채인데, 아, 이겨야 되는데. 씨, 몸이 안 좋아서.
몸이 안 좋아서 알고, 이제 내 실력이 다, 내 실력이 다 나와, 나는.
저래가 잘 치더라고.
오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공이 저래가 잘 쳐요.
이 펀치가 다 잡았어.
아, 옛날에 그랬다, 씨.
두러운 가셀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에이, 참.
아,
오늘, 야, 똥채, 똥채 신경 써야 되겠다.
내가 팔아 알았다.
아직까지 내 거리를 정확히 모르니까.
친절한 연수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럼 세게 쳤어야 되는데, 저 정도면.
이거 한 칠십 쳐야 되네.
좀 눌러줘, 눌러주세요.
아, 내가 니어다 지금 현재까지.
그러니까, 어.
치켜다.
어설프게만 하네. <laughs>
<laughs> 치게.
어이구.
어이, 왜 이렇게 커노? 그래.
어이구야.
큰 건 좋은 거지.
어이구야.
이 사람이요.
어이씨.
야, 씨발 살살 쳤는데도.
아니, 드라이버 잘 치는 맡기고, 어?
친절한 연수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 이렇게 세게 가노? 와, 씨발, 힘 조절이 안 되네.
클럽 뭔, 클럽 뭔데?
오십팔 도인데 뭐, 씨발, 저러고.
오십팔 도.
하도 이 사람이 남는 힘밖에 없어.
반스윙 했는데, 씨발.
몇 미터 갔네?
한 팔십에 나왔을 거야.
훨씬 컸어, 씨. 완전 사기다.
됐어, 팔십까지.
여기가 반스윙 했더니.
그러니까, 힘이 좋아서 그래, 힘이 좋아서.
스윙은 좋았다.
좋다.
아, 또 너무 짧게 쳤어요.
이제 있겠다. 이제 있네.
몇 바가 아니라서 괜찮아.
두러운 가셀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희한하네.
아, 동차 일하고 좋다.
몇 미터?
홀컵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팔 미터, 구 미터, 구 미터 쳐야 돼.
오르막 감안하세요.
동창이 저 치는 거지.
살살 쳤어, 세게 쳤어.
아, 동차 일해본 게 선수보다, 야. 어우, 씨. <laughs>
이거 세게 치네.
됐어.
쎄, 쎄, 쎄.
아, 셌다.
너무 세게 치는 거야. 이 터가 안 걸렸으면 넘어갔어요.
김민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넘어가다가 그냥
이제 여기에 몇 바 치다가 약바, 약바 치니까
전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좀만 세게 쳐도 되네.
또 거리를 못, 좀.
몇 바가 아니다.
아유!
concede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입구에서 불.
그래서 약바는 이제 또 거리를 다시 맞춰야 돼.
그래. 몇 발 있으면 벌써 끝났다, 지금.
두러운 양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리 한 이, 삼 월 지나야지 또 적응이 돼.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야, 한 컵을.
아하.
아이고, 씨.
한국을 어디 많이 봤노?
제일 잘 치는 거.
퍼팅 이어하기는 해야 하는 거 아시죠?
아니, 거의 일 센티미터인데, 금방 일 센티미터만 치면 돼.
음, 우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이거 봐, 돌아갔어, 이거. 이 일리가 있어, 이거.
좀 세팅해야 되는데.
돌아갔어. 그래, 그. 얼마고? 우측 반컷.
올판에.
Ready.
괜찮은데?
약간 딱딱하게 치네.
어, 약간, 이게 이러자면 약간 열리는, 열리는.
연료가 있어.
어.
그립을 잘못 만들었나?
그립을 돌려.
삼 미터.
돌아가나?
안 돌아?
에이, 잘못 쳤다, 이거. 어이, 들어간다. 아, 빠따 좋네. 아까 잘못 쳐도 들어가네.
몇 건데?
어우, 호이 걸로 쳤네. 에이, 버려야 되겠다.
그래, 호, 호흡이 기죠.
아무래도 비싼 게 낫지.
이게 씨발. 이 탁 놓으면 열리가 있어.
약간, 어, 약간 열리네.
이래 탁 놓으면.
스피드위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퍼터는 좀 비싸.
이래 봐, 열리가 있잖아. 이래, 이래 들고 쳐야 돼.
사십만 원짜리.
이러고
다른 장비는 몰라도 퍼터는 좀 비싼 거 써야 된다.
아, 이거 연, 연수한테 특가는 홀이나, 이 구장에 있는데, 이거. 어.
정말.
니한테 특하겠다.
아, 역시.
씨발, 월 잡노.
사러 가야 되는데, 빨리. 대구 갈 일이 없네.
신원 씨씨는 신원에 있나?
그러니까.
다른 데 있겠지. 말이 똑같은 신혼인지. 이것도 개제. 개제.
어. 신이요. 아이고, 아이고.
돌아온 가셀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에이, 이거 진짜.
됐어.
가나.
빨리, 빨리 써라, 빨리 써. <clears throat> 써야 된다니까.
죽었나?
그래.
많이
이건 아싸. 야,
친절한
들어가 안
동생 놀러 간다.
연수씨님 수행할
들어간다, 들어가.
바람이 이쪽으로 있어가지고,
돌아온 가셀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 들어오를 밀어.
어, 바람이 왼쪽으로 불잖아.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좀 밀어쳤지.
응.
그럴 필요 없네.
의식하면 안 돼.
음.
치던 대로 치면 돼.
그냥 치는 대로 그대로 치면 돼.
됐어.
그래, 진짜.
약간 드로우가 안 걸렸어.
근데 아까는 바람도 그쪽으로 불어서
드로우가 안 걸렸어.
우리 스피드가 안 나오는데.
오늘 본게 동생이 오비 많이 까겠는데, 본게. 어?
차가
그렇다고
친절한 연수씨님
이렇게
니만큼 아까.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이, 땡겼다, 이거.
이거는 또, 많다.
갔다. 뒤졌습니다.
차가 나온다.
어?
어, 나온다.
어?
맞지?
<laughs>
연습 됐나요, 오늘?
야, 너도 연습 좀 저렇죠.
부더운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왼쪽으로 치면 백 맞고 나오지.
그래서 계속 이거 릴리즈 연습을 하니까 너무 확 당기잖아. 씨. 일단 당기자는 게 나. 좋아. 니도 왼쪽이네. 맞고 나온다 그거는.
어이.
어이, 너 맞고 더 가붙다. <laughs> 재수없다.
아니, 선장이 저리 잘 치는데 왜 못 쳐?
부더운남님 수행할 멀리건 사용.
아.
부더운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땡기겠네. 허리 잘 봤더니
그래, 진짜 거의 치지, 그래.
어이구야, 멀리 갔다.
몸통성이 안 됐네. 아까.
제일 멀리 갔다, 야. 어우, 씨.
뭔가 좀 바꿔야겠다.
어, 제일 멀리 갔어.
한양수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몸통성이 안 됐어, 아까.
몇 메다?
그냥 팔로만 실어. 몸, 저기, 팔하고 어깨로만 쳐.
아이고, 치꺼, 치꺼. 아이고, 개골 갔다.
스피루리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씨. 거리가 얼마나?
아, 멀리 있어서 좀 불안불안하다.
팔십, 팔십오 미터. 팔십오 미터. 에이씨, 뭐야, 이거.
짧나? 팔십오 미터가 안 가나?
차가 이래 맞아.
뜨거운 한실치님
S, S 아이가?
어, S 맞아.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왜 그리 안 가? 나도 A를 쳤죠. H인가?
이게 좀 크지. 좋은다.
아, 좀 했다. 바람 많이 타네.
부더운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턴아웃을 못했어. 조금 잡히는데 이제.
좋아.
바람, 바람.
에이,
바람 많이 타.
돌린대도
친절한 연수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라인은 좋다, 야.
너무 부드럽게 들어갔어.
라인은 좋아.
너무 부드럽게 들어갔어.
음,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서울로. 원래 세게 쳤어야
Ready.
퍼터 줄까?
네, 시간에 이제 좀 닫고 치보자. 십 미터.
잘 쳤다.
아, 씨발. 에이프릴이신데 더 세게 쳐야 되네.
음.
계산 안 했다.
꼭 저 앞에서 걸려. 아씨.
좀 작게 치네.
일 미터 더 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음.
계속 유지.
끝까지 마무리하고 내려오세요.
똑바로다, 야.
계산 안 했네.
홀컵 바로 보실게요.
Ready.
또 내가 미안해. <laughs> 아, 이게 부담스럽다, 니가 먼저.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김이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약반은 핸디, 핸디가 잘 안 나와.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됐어.
나이스 버디.
나이스.
잘하는데
아니, 정말 저거 그냥.
부러운 연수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팔 미터를 지배했네.
그린이 좀 좋네 그래도 그자.
어.
막 씨발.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어제 내가 뭘 쳐봐.
똑바로 이거 뭐 그, 급인데
그러니까. 그린이 아, 오늘 십 언더씩 쳐야 된다.
십 원 넘었지만 되겠네.
땡겨졌다, 약간.
음.
잘 가고 있어.
오.
약간 땡겨졌어.
니도 하나 바꿔라. 씨발, 새해 맞아가지고. 나 바꾸러 가야겠다.
부러운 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돈이 없어.
할부로 씨발 육 개월 끊어서 <laughs> 오, 육, 삼십.
홀컵 오른쪽 끝부분 봤어요.
<laughs> 육 개월 하면 쓰면 돼. 일십으로 비싸서 못 사고. 빠따가 제일 중요한데 그래. 씨.
야, 그래도 맞다. 비싼 거 살 필요 없어.
그래도 한 삼십만 원 줘야 돼.
<clears throat> 뭐야?
너무 봤네, 우측으로.
빠따 한번 사면 평생 쓰는데 빠따.
야, 이거 머리카락 누구 머리카락이고, 이거.
이어리 기능이 있어요.
여자 거.
홀컵 바로 보실게요.
<clears throat> 야, 이거 팁을 하나 가르쳐주자면 <clears throat> 우측 끝이든 좌측 끝이든 똑바로 쳐야 돼.
나이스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똑바로 쳐야 되네. 금방 그건 똑바로 쳤으면 들어갔네.
그렇지. 근데 솔직히 그, 그 구매되는 거리 가지고 어떻게 끝을 보고서 못
예.
그래.
쳐.
스피리나님 수행할
그런 건 그래. 똑바로 쳐야 돼.
아, 바로 쳐도 되네.
차례입니다.
바로 쳐야 돼.
이번 홀은 백사십구 미터 거리에 파쓰리홀입니다.
거리가 멀마.
약간 빼딱하게 하나 붙였더만.
풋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뭐 짧은 거리는 뭐 그래갖고 보고 쳐야 되는데, 어.
우측 한 컵 같은 경우는, 아, 짧은 거리는 한 컵 빼딱하게 놔야 되고.
어, 짧은 거리는 바로 보고 쳐야 되는데, 먼 거리는 할 수 없어.
고마워.
야, 홀인이다, 홀인아. 홀인아. 아이씨.
아까 백오십 봐야 되나?
스윙이 예술인데요?
어.
금방 몇 번 쳤냐?
칠 번.
칠 번?
어. 제대로 안 맞았어.
부러운 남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그러네. 백오십 명이네.
어. 백오십이.
팔 번 쳐야 되나? 칠 번 쳐야 되나? 팔 번 치.
거리가 많이 나서 다행이다.
오, 이거 좋다.
이것도 좋아.
야, 홀인원. 야, 오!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홀인. 좀만 더, 좀만.
아!
에이, 씨발.
조금만 더 치지. 동철아.
야.
조금만 더 세게 치지.
그래. 아씨, 돈 삼십만 원짜리.
칠 번으로, 칠 번으로는 저게 최고라.
아, 삼십만 날라갔다.
이거 들어가는 공인데. 아, 저거.
딱 굴러서 들어간다 봐야 돼.
아씨.
아까비, 아까비.
동시에 남의 못 써야 돼.
니 없나, 거기?
<clears throat> 이건 아니다.
친절한 남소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다른 거리는 다른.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사이가 좁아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오, 이거 좋아.
너무 쳤는가, 이거?
아니야, 아니야. 팔 번 치자.
어.
짧아.
야, 자르네.
너무 쳤다. 탄도가
칠 번, 칠 번 쳐야 돼, 이게.
아, 칠 번 좀 커.
거의 백육십 가까이 쳐야 돼.
감각이 좋으신데요?
그러니까
아, 연수, 연수는,
어.
백오십 차가 안 되나?
연수는 칠 번 치면 커.
아니야, 여기는 백오십팔 정도 쳐야 돼.
부러운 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바람도 있고, 지금 훈제,
긴장 풀고 준비되면
어중간했어, 그래도. 칠 번 치면 클 것
훈제 칠 때는
샷하세요.
같고.
백오십오인데 백, 백육십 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잡지.
오르막이라서 이게 거리가 많이 맞구나.
응. 나 칠 번 쳤거든.
이거 우측이지.
어. 칠 번 쳤으면 딱.
어, 그렇죠.
어, 칠 번 쳤으면.
야, good shot. 좋다.
칠 번 치면 백육십 가거든, 그랬고.
그거 백육십 쳐야 돼.
어, 그렇나.
응.
정말 멋진데요?
바람이 있잖아, 바람이. 바람도 있고, 오르막이고, 또 그 실거리가 얼마나 하면 백오십이에다가 백오십, 아, 백오십에다가 높,
스피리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높이가 삼 정도 있거든. 그럼 백오십삼에다가 저기도 그린도 오르막이고, 그리고 바람도 있고, 그래서 백육십 쳐야 돼.
칠 번 잡았어요.
음, 나도 백육십 천다 친 거야.
아, 나 그림은 많은데. 방향이 아니잖아.
아이씨.
들어갔어. 원하는
붙었어, 붙었어.
원하는 들어갔어.
<laughs> 땅바닥에 붙었어.
아, 칠 미터 친다 그런 게, 씨.
연수.
아, 아깝다.
친절한 연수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거 팔 쳐야 돼.
오르막이지?
팔 쳐야 돼.
육, 칠, 팔.
홀컵 오른쪽 끝 봤습니다.
레디.
땡겨.
야, 오른쪽 거지, 왼쪽으로 치.
땡기. 싫어. 안 세나.
그냥 생긴 대로 놓고 똑바로 치면 오른쪽 끝까지.
그렇게 딱이라.
예. 헤드 약간 열려 있잖아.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러면 네가 똑바로 치면 된다는 얘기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됐어. 내려와, 내려와, 됐어. 아이고, 안 받아.
네가 안 들어갔으면 내가 공 안 치려겠다.
<laughs> 순간 내일부터 인생 못 볼 뻔했네.
<laughs> 한번 해봐. 내가 좀 내 방법을 한번 가르쳐줄게. 바꿨는데 상당히 좋네.
끌, 이거 던지고 빼는 힘으로 배꼽만 싹 내려주고 그 힘으로 그냥 눌, 누르면서 전진해. 자, 던지고 빼는 힘으로 배꼽만 싹 내리고 눌, 누르면서 전진. 배꼽만 내리고 누르면서 전진. 그럼 팔을 안 쓰는 거야, 그냥. 팔도 안 쓰고 손목도 안 쓰는 거잖아. 자, 배꼽만 내리고 누르고 전진.
연습장을 잘 그러네.
자, 배꼽만 내리고 누르면서 전진.